하이랄 동부 지원전. 이제 그 전에는 하이랄 서부 지원전 했는데 동부 지원전이었으면은 요거 코끼리랑 도룡뇽, 얘네 이름을 못 외우겠어. 맨날 맨날 까먹어. <laughs> 하여튼 그 두 신수에 관한 거겠는데 다르케르랑 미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링크 데려갈 얘들은 링크랑 임파.
リト族の戦士の力、今見せ。リンク、ビビってないよな。
失 勢補佐官イ ンパ参ります。
메인 미션은 얘네 둘이가 제일 든든하다. <laughs> 자, 데미지 up. 오케이, 잠깐만. 데미지 7% up이랑 받는 데미지 감소.
美味しそうですね。
와, 10% 감소도 있구나. 헐. 뭐 10% 감소는 없으니까 일단은 5% 감소로 하고, 일단 그래도 데미지 7%, 데미지 7% up이니까.
美味しいです。
자, 가봅시다. 출격! Let's go! 이번에도 미래에서 오나? 그럼 예상해보자.
やっぱり怖い。
조라족으로는 그 왕자 걔 이름이 뭐냐? 시드인가? 걔가 올 것 같고, 다르케르 쪽은 그 자손이 올 것 같긴 한데
神 獣が厄災ガノンの手中に落ちる写し絵を見た一行は、救援がまだ間に合うと信じ、英傑たちのもとへと急ぐ。
똑같이 영걸로 향한다.
ハイラル東部で厄災ガノンの復活に備えていた神獣バー・ルッタと神獣バー・ルーダニア。その周囲にはすでに魔物が押し寄せていた。
그치, 이미 몰려오고 있었지.
神獣の中で待つミファーとダルケルを救うため、リンクたちは敵の中へと切り込んでいくのであった。
돌격한다! 돌격 돌격! Let's go! 오, 다르케르! 우! 오, 방어! 예, 미파도 고생 중이고, 이런. 오!
こんなところで。
오, 피해주고. 오! 아, 깨지나! 깨졌다! 오! 어! 지금이다! 야하!
はあ、二度も奪わせはしないぞ。
え、シド？
시드! 야! 나이스!
俺と同じ力。
おめえ一体。
윤돌!
えっと、
얘가 그 손자였나?
とにかく助けに来たんだゴロ。
미래에서 온 애들. 자, 급하니까 빨리! 둘, 셋, 넷. 우후! 어디서! 피레미 자식들이 어디서 덤비느냐! 러쉬! 갈겨버려! 자, 여기서 궁 한번 날려주고! 확실히 애들이 많으니까 궁이 금방 찬다. 스매시! 스매시 할 필요도 없이 그냥 죽여버렸네? <laughs> 싹! 우후! 이것이 너네와 나의 눈높이 차이다, 이 새끼들아. 죽어, 죽어, 죽어. 아, 참격이 진짜 개쩐 것 같아. 우후! 우후! 에이, 그냥 몰라. 폭탄 던져버려! 스매시! 쭈아! Good! 미파를 구하러 간다. 이 정도면 버틸 수 있겠지? 애들 처리한 다음에 가겠다. 미파인데 버티겠지. 가자, 가자. 자, 여기 기지. 오! 후이르! 으아! 아! 뭐야! 오이, 저 자식이 어디서 무기를 던져! 죽었어. 우! 죽어. 좋아, 좋아, 좋아. Let's go, let's go. 그냥 무시하고 지나간다. 저기로 어떻게 올라갈까? 와, 콤보가 이게 원체 좋아가지고 계속 이 콤보만 쓰게 된다. 무슨 일 있어, 저. 와, 씨, 잠깐만. 이게 저게 다 이렇게 묶여있어, 지금? 네, 주변 한번 살펴보자. 뭐 없앨 방법을 빨리 찾아야지.
오케이. 자, 가자 가자. 이쪽으로 올라가면 되나? 이쪽으로 올라가서 오케이. 이쪽으로 쭉, 이쪽으로 쭉. 이쪽인가? 아, 잠깐만. 아니야, 여기가 아닌 것 같아. 더 올라가야 되는 건가? 폭탄 던지기! 어디서? 스매시! 우! 오케이, 오케이. 요거를 어떻게 하라고? 더 위로 가야 되는구나. 서둘러서 가라고? 나도 서둘러서 가고 싶어! 재촉하지 마! 아이고. 얘만 쓰러뜨리면 되는 건가? 후후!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스매시! 찍어! 오케이, 컷! 아, 저거 뭐야, 얘는. 얘도 그냥, 아, 오케이. 똑같네. 눈 없애면은 이거 사라지네. 아, 일부 소멸됐다. 그러면 이거 몇 개를 해야 되는 거야? 아, 몇 개를 해야 돼? 저기까지 돌아가야 되는 건가? 여기 맞아? 점프. 일단 와. 일단 이쪽으로 가자. 일단 이쪽으로 가자. 방향을 모르니까, 자, 지도를, 잠깐만, 저쪽으로 가려면은 이쪽으로 돌아서 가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도라이검. 야, 여기도 막혔는데? 여기가 못 지나가네, 여기는. 그럼 이쪽이 아닌가 보네? 어떻게 지나가지, 그러면?
오케이, 얘네들 빨리 해치우고 길을 빨리, 아, 길을 찾아야 되는데 여기로 가면 뭐가 있나? 아이고, 누가 피리를 부느냐. 귀찮다. 싹 다 없애버려. 길이 이쪽이구나. 아, 길이 이쪽이네. 아하. 에헤이. 벽 세우기, 찍어버리기, 궁 쓰기, 후루룩! 스매시! 우후! 네. 으아! 피해주고! 아! 하하! 아이씨. 죽어! 오케이. 여기도 뚫리고, 많이 안 뚫리네? 생각보다 많이 안 뚫린다. 그럼 얼마나 더, 어이씨, 저걸 어떻게 가? 길을 타고 올라가야 되나? 여기 길이 있는 거 맞지? 나 없는데? 아, 잠깐만, 걸어가야 돼. 와, 잠깐만, 걸어가야 돼. 미치겠네. 와, 잠깐만. 폭탄! 받아라! 빵야! 스매시! 찍어! 오케이. 쪼랩들은 무시하고 지나간다. 오케이. 그래도 어느 정도 감은 잡힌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내가 여기로 뛰어 올라가도 내가 이쪽 지나칠 수가 있나? 여기도 막혔잖아 지금. 아, 막혀서 못 가네. 어떻게 가지 그러면? 아, 잠깐만, 나 이거, 어이구, 이거 길 찾는 게 일인데 지금? 큰일 났다. <laughs> 와, 나 같은 길치한테 이거 너무 고역이야. 너가 이쪽으로 가는 길 좀 찾아봐라. 생각해보니까 인파 쓰면 됐었는데.
오케이. 그래서 인파가 저기 위로 어떻게 갔대? 저기로? 어떻게 간 거야? 아, 이쪽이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포기하지 마! 좀만 기다려! 빨리 갈게! 아, 저기 밑에 있는데 먼저 하고 이렇게 왔으면은 시간 낭비는 좀 덜 됐겠다. 아, 길을 못 찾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얘가 먼저 갔으니까 얘도 여기로 일단 지정하고, 얘는 여기 기지 털자 일단. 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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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락. 오케이, good.
今ならいける気がします。
싹 다 밀어버려. 우후! 레이저빔. 아이고.
氷よ、
자, 궁.
参ります。
얘들아 안녕. 잘 죽어. 뻥이요. 어? 아, 근데 궁 범위가 진짜 넓긴 하나 보다. 어, 뭐야, 깜짝이야. 아!
起爆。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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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싹.
さあ、お覚悟。
자,
参ります。
폭탄. 갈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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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겨.
リモコン爆弾を起爆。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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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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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오케이, 막아버리고! 라인을 죽여! 찍어버리고! 발사! 찍어버리고! 폭탄!
さあ、お覚悟。
폭탄 던져버리기! 가붐!
하나 둘, 이거 오케이, 컷! 컷! 완료! 어딨어 눈? 아이고! 아이, 왜 안 죽니? 오케이, 터뜨렸다. 오케이, 주요 부분들 컷했고. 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이쪽으로 갈 수 있는 거지? 구하러 갑시다. 으아! 어이씨, 조그만 것들이. 야, 너도 같이 와. 와! 으치야! 다들 아픈 척 하지 마! 일어나! 좀 맞자, 너네. 궁 날려버리고 컷! 다 컷했네. 좋아, 좋아, 좋아. 와, 많이도 해쳤다. 오케이. 끝에 있는 애들 해치우고. 오케이. 이쯤이 된 것 같아. 가자, 그러면 이제 신수 안으로. 신수로! 미파야 도와줄게! 루타 안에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다. 자, 들어가자! 아, 그래도 힘들게 하나보다. 물의 커스 가논!
強い。
좀만 힘내!
姉さん、無茶は。おお、待っていたぞ。
기다리고 있었어! 자, 간다! 아이고! 전기 발사! 물은 전기에 약하지? 하!
얼음! 충돌! 자, 찍어버리고! 전기 한 번 더 발사! 쉴 틈도 안 준다. 스매시! 우와! 자, 궁 날리고 컷! 자, 전기 한 번 더 발사! 진짜 쉴 틈 안 준다. 죽여, 죽여. 피해주고, 아, 못 피했네. 정신 못 차릴 때, 삘 때 빨리! 피해주고, 피해주고, 스매시! 마지막 한 방! 우! 물의 커스 컷! 어이, 어이, 믿고 있었다고, 젠장! 링크! 아하. 빨리 구하러 가야 돼. 그치, 그치. 빨리 구하러 가자.
姉さん。
아, 100년 전 자기 누나를 보는 느낌은 무슨 느낌일까? 물론 다른 애들도 다 마찬가지지만 얘는 그냥, 얘는 누나잖아. 오케이, 여기 얘는 우! 와, 하나, 둘. 이게 두 번째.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충 감 잡았다. 와, 요쪽 애들은 다 불에 타 있는 애들이니까
俺の全力見せてやるぞ。
시드를 써가지고 불 꺼트려버려.
容赦はしないぞ。
와, 상어! 와, 뭐야 방금? 와, 궁극기 간지난다. 아, 시드도 괜찮네.